어, 뭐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. 아니 어떻게 둘이 이게 말이 되나 이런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. 네, 그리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, 아마 드라마를 방송을 보시면 아마 그런 생각이 그런 말씀 안 하실 것 같아요. 안 하실 것 같고 저희가 뭐, 뭐 시작부터 해갖고 뭐 보라 씨하고 저하고 이렇게 이렇게 엮여갖고 서로 사랑하는 그런 어, 그게 드라마의 중심이 아닙니다. 예, 중심이 아니라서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고 어, 만약 뭐 시청자분들이 회를 거듭할수록 만약에 허락해 주시면 그때 예, <laughs> 한번 예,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예, 저 여기까지 할게요.
시청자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드라마였군요, 터치. 네. 자, 김보라 씨는 어떤 의견일까요?
어, 네, 저도 선배님과 비슷한 생각인데 크게 뭐 부담을 갖거나 큰 걱정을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드라마를 하면서 너무 자연스럽게 수연과 이제 대표님의 그냥 이야기로 이렇게 과정이 너무 매끄럽게 자연스럽게 돼서 크게 뭐 그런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. 네.
음, 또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호흡이 또 잘 맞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<laughs> 열 시 오십 분 <laughs> 채널A에서 확인해 주세요.
네. 큰 목소리로 제가 다시 한번 전달하겠습니다. 궁금하시면 열 시 오십 분 채널A 터치를 봐주시기 바랍니다.